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팔뚝살 정복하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뚝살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저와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트랩을 이용해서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트랩을 하나 잡아주시고요. 자, 다리 골반 넓이로 확장하여서 쓰겠습니다. 조금 더 넓게 하셔도 됩니다. 자, 스트랩을 팽팽하게 잡으셔서 머리로 높이 끌어올리겠습니다. 자, 양팔을 아래로 끌어내리실 때 머리 뒤로 하나, 둘, 마시고 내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아래로 쭉 끌어내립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호흡을 잘 하겠습니다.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횟수가 좀 많죠? 지방이 충분히 탈 수 있도록 횟수를 조금 많이 했고요. 이제는 측면으로 돌아서서 무릎 아래 발목을 두시고 저처럼 자세를 취해 주시고 엉덩이 뒤에 스트랩을 꽉 잡으시고 팔이 팽팽하게 펴진 상태로 엉덩이에 나란히 둡니다. 그 상태에서 내쉬면서 up, 하나, 둘, 팔이 수평이 될 때까지 쭉 끌어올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서서히 힘드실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조금 힘드시죠? 조금 더 힘낼게요. 셋, 넷, 쭉 끌어올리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정면으로 돌아오실게요. 스트랩이 없으신 분은 수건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제는 팔을 이렇게 기역자로 세워주시고 하나, 안으로 모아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팔꿈치를 살짝 등 뒤로 밀어줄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고 내쉬면서 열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은 어깨 높이에서 수평할게요. 아홉, 열. 주먹이 정면으로 왔다가 주먹 안쪽이 정면 보이게 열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돌아오겠습니다. 이제는 양팔을 활짝 펼쳐줍니다. 그 상태에서 손바닥이 천정으로 엉덩이와 같이 움직여 보실 거예요. 자, 손바닥이 천정인 상태로 팔 크로스 하시면서 엉덩이도 움직여줍니다. 셋, 넷, 저와 함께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크로스입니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자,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손끝을 세워줍니다. 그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로 쭉 끌어올려서 손바닥이 천장, 엉덩이 옆까지 끌어올리셨다가 바운스 3번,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하나, 내렸다가 바운스 3번, 둘, 마시고 하나, 둘, 셋, 위로 셋, 하나, 둘, 셋, 넷, 아래로 저와 똑같이 해볼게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내렸다가 위로 쭉 끌어올렸다가 내리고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내렸다가 위로 아홉, 하나, 둘, 셋, 손바닥을 밀면서 할게요. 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위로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손바닥으로 원을 그리듯이 돌릴 거예요. 앞으로 10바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주먹을 가볍게 쥐시고 팔을 넓게 펼쳐줍니다. 엉덩이 움직이면서 팔을 접어줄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먹이 어깨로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뒤로 서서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진행해 볼게요. 머리를 살짝 빼서 등이 잘 보인 상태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등 뒤에서 박수를 칠 거예요. 양손 머리로 쭉 끌어올리셨다가 손을 합장하시고 발 크로스 하시면서 뒤로 보내면서 엉덩이 뒤에서 박수를 해볼게요. 이렇게 잘 보이시죠? 요게 팔 뒤로 넘어오기 때문에 팔 운동이 좀 많이 되세요. 자, 그러면 정면에서 다시 같이 해볼게요. 잘 보셨죠? 다시 양손 머리로 오른발이 왼쪽으로 가면서 발 크로스, 손 등 뒤에서 엉덩이에서 손바닥 밀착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조금만 더 넓게 하셔서 편하게 쓰시고요. 양손을 머리에 합장합니다. 손을 아래로 합장손이 등에 닿을 때까지 내려놓으셨다가 팔꿈치는 귀에 밀착이고 손바닥이 천장인 상태에서 엉덩이 뒤에서 살짝 모아줍니다. 둘, 마시고 후, 셋, 마시고 넷, 다섯, 여섯, 손바닥이 천장인 상태예요. 일곱, 뒤에서는 손등이 만나는 느낌이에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어깨도 많이 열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허리손 잡으시고요. 자, 이제는 양팔을 활짝 펼쳐줍니다. 자, 왼손 머리 뒤쪽에 손바닥 척추관 쪽에 밀착하시고요. 그리고 팔은 귀 옆으로 흉곽을 열어줍니다. 반대 팔은 손바닥이 천장인 상태로 뻗었다가 등 뒤에 손등이 밀착이에요. 둘, 마시고 셋, 넷, 손을 계속 돌려주는 거예요. 다섯, 손바닥이 천장, 손등이 등에 밀착, 여섯, 그리고 손끝이 등 뒤에서 만납니다. 일곱, 손끝 터치, 여덟, 쭉 끌어올립니다. 아홉, 열, 등 뒤에서 손끝이 만납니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 가볼게요. 반대손 등 뒤에 손바닥 중앙에 밀착하시고요. 왼손은 손바닥이 천장이에요. 손을 돌려서 손등이 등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뻗어줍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등이 등에 밀착, 손바닥이 천장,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돌아오실게요. 자, 이제는 팔을 많이 썼기 때문에 살짝 풀어주고 마무리해 볼게요. 팔꿈치 만나서 뒤로 어깨 관절 팔 풀어줍니다. 둘, 셋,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넷, 다섯. 이제는 뒤에서 앞으로 팔꿈치 만나서 하나, 둘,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셋, 넷, 다섯, 돌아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팔이 많이 슬림해지실 거예요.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많이 힘드시죠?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